인지일보 구월 팔일. 인지증 초기에 가족은 환자가 일부러 낯선 행동을 선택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화가 나기 십상입니다. 그 화가 점점 심해져 저도 어머니에 대해 화를 내는 횟수가 점점 많아졌습니다. 화라는 분노 밸브가 일단 열리기 시작하니까 점차 걸핏하면 자동으로 열립니다. 밸브를 통해 나오는 스팀의 힘이 점점 강해져 어머니께 욕을 하고 급기야 지팡이를 빼앗아 환청이 들린다는 이 층 쪽인 천정을 올려쳐 구멍을 여러 곳 내버렸습니다. 다음 날 곰곰 생각해보니 제 우울의 정도가 스스로 조절이 어렵겠다 싶어 공무상병가 때 상담을 했던 천호동의 신경정신과 원장님 예약을 했습니다. 첫 상담 때부터 약을 처방해 주셨고 삼 주 정도 다니고 회복이 되었습니다. 이때의 체험이 그대로 담긴 노래가 분노조절 송입니다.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카페 점 네이버 닷컴 슬래시 캣 이십일 슬래시 만 구백육십. 누구에게나 성질은 있습니다. 그걸 잘 다루지 못하면 그 화가 환자는 물론 간병인도 잡아먹습니다. 전문가의 도움 받는 것을 두려워하시면 앙대여.